안녕하세요, 첼시입니다. 오늘은 석고방향제 만드는 클래스에 왔는데요. 사실 이게 조금 된 영상인데 <laughs> 이제야 올리네요. 저 이렇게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석고방향제가 제일 만들기 쉽다 그래서 네, 똥손인 제가 도전해봤습니다. <laughs> 일단 저 종이컵에 물이 한 되게 조금 들어요. 한 백 밀리리터? 그리고 제가 지금 넣는 거는 향 나는 거고요. 향은 뭐 취향별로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석고 가루랑 물은 일 대일 비율로 넣으시면 돼요. 이게 석고가 섞고 나면 빨리 뭐라 그러지? 굳기 때문에 손이 좀 빨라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루를 다 부으면 끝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스틱으로 천천히 물이랑 믹스를 해주고, 사실 곱게 할수록 좋은데 일단 된, 굳지 않도록 석고의 양이 작아서 더 빨리 굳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틀에 넣어가지고 탁탁탁 치면서 어, 틀 모양대로 하고, 제가 드라이 플라워로 데코레이션을 했는데 이게 굳기 전에 해야 돼서 미리 조금 디자인을 생각해 놓고 하면 좋고, 이제 두 번째를 시도하는데 똑같이 이렇게 물에다가 향을 넣고 석고 가루 넣은 다음에 믹스해서 틀에 넣었어요. 그다음에 이게 한번 들어가면 뺄 수 없기 때문에 <laughs> 저 손에 석고 묻은 거 보이시죠? <laughs> 네, 꽃이랑 저 이게 조금 저도 감이 안 잡혀가지고 일단 제 멋대로 해봤는데 두 번째는 첫 번째만큼 예쁘게 안 나온 것 같아. 일단 막 있는 대로 꽂아 넣어봤거든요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석고방향제 만드는 거 도전해 보았고요. 그냥 소소한 일상이었습니다. 나쁘지 않으면 구독 고고!